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인천 검단소방서가 오는 삼십 일, 그러니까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날 개소한답니다. 소방 인력이 이백이십사 명 배치한답니다. 그래서 이, 저, 우리가 사는 집 주변에 소방서가 있으면 혜택을 볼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갑자기 위급상황이 닥칠 때도 그렇고, 근데 소방인력 이백이십사 명 배치하고, 어, 삼십 일이니까 내일 모레, 모레 개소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소식 안 좋은 거는 검단신도시 신축인데 물폭탄 터졌다. 부실시공 논란. 이거는 어느 신도시나 뭐 서울 할 거 없이 어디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요. 검단 신도시에는 안 일어났으면 했는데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쉬쉬하고 감춘다고 될 것도 아니고 뉴스에 다 나왔는데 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인천에서 열한 번째 소방서인 검단소방서가 소방공무원 이백이십사 명과 특수차량 등 장비 삼십사 대를 갖추고 삼십 일 문을 연다. 인천시 서구 마전동에 있는 검단소방서 청사는 총 사업비 오백일억 원을 들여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에 연면적 육천칠백구십육 평방미터 규모로 지어졌다. 본관 일 층에는 차고지와 현장 대응단, 마전 일일구 안전센터, 민원실 등이 있으며 이 층에는 다목적 강당, 체력단련실, 직원 대기실 등이 들어섰다. 삼 층은 부서별 사무실과 회의실 등을 갖췄고 부속시설로는 직장 어린이집과 소방, 소방공무원 전용 훈련탑 등이 조성됐다. 검단소방서는 기존 서부소방서 관할지 면적인 백십육 점 구 킬로평방미터 중 사십육 점 사 킬로평방미터를 분담하고 상호 지원 활동을 펼쳐 현장 대응력을 높일 예정이다. 송태철 검단소방서 개소준비단장은 검단 주민의 염원을 담은 소방서가 문을 연다며 재난 발생 시 신속한 대처로 주민의 생명을 구하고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겠다고 말했다.
댓글에는 주민센터를 제외한 검단신도시 첫 관공서 환영합니다. 지나다니면서 잘 지었다 했었는데 곧 개서하네요. 소식 감사합니다. 좋아요. 지금, 지금 집도 소, 소방서가 가까워서 좋은데 검시내도 크게 생겨서 좋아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어, 다음 소식은 검단 우체국 조감도입니다. 그, 저 우체국이 저는 이 주안에서 이 조그만 우체국들만 봤었는데 무슨 저 소형 조그만 구멍가게 같이 생긴 저 우체국들만 봤었는데 이렇게 멋지게 들어온다고 그럽니다. 이런 큰 우체국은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자꾸 여러 관공서들이 들어오는데 아주 보기 좋습니다. 이게 설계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설계했다고 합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이라고 합니다. 연면적 육천사백팔십칠 점 사구 평방미터. 와, 엄청나게 크게 들어오네요. 인천광역시 서구 인천 검단지구 도시 십육 블록 중 일부. 검단우체국 조감도 참고요. 건물이 깔끔합니다. 뭐 평범하네요. 호호. 깔끔하네요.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어, 다음 글은 검단은 좀 커져야 인정받을 듯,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요. 마곡, 일산, 김포 직장인들은 검단 메리트 큰 것 같은데 서울도 다른 인천에 비해 가깝고요. 오히려 청라, 송도, 구월, 부평 등 지보다 서울과 가까운 인천인데 너무 개발이 안 돼서 급지에서 밀리는 게 좀 안타깝네요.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인천 검단 신도시는 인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일부만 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벌써부터 이름이 막 저 자주 뉴스에 오르내립니다. 그 다른데 청라 신도시, 뭐 영종 신도시 이런 데 뭐 말도 없었지 않습니까? 옛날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송도 신도시는 좀 이름이 있었어요. 루원시티 지금 크게 막 하고 있는데 뭐 별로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 검단 신도시는 지금부터 떠들썩합니다. 이 김포 한강 신도시도 지금 다 한지 입주 다 끝났습니다. 다 한지 오래됐습니다. 근데 뉴스에 이제 교통지옥으로 많이 나오죠. 이 골드라인, 골드라인 교통지옥으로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제 이 글을 올리신 분의 얘기가 검단은 좀 커져야지 인정받을 듯. 근데 그거는 저도 찬성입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개발 중인 검단 신도시가 다 통틀어서 일 단계고요. 여기 이 단계가 또 있었습니다. 이렇게 있었는데, 그래서 인천 일 호선이 이렇게 돼가지고 백일 역, 백이 역, 백삼 역, 백사 역, 백오 역 이렇게 생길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정거장만 딱 연결하면 김포랑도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김포 신도시도 십만 가구의 법칙에서 좀 모자랐는데, 여기 콤팩트 시티가 이렇게 되면은 십만 가구가 넘습니다. 약간. 그래서 여기도 큰 신도시가 이제 완성이 되는 건데요. 여기도 여기를 어떤 식으로든 개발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여기가 아라뱃길인데 여기가 한강이고요. 여기가 서해바다고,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서 검단구가 되는 거죠. 검단구. 검단 신도시만을 위해서 일하는 구청이 생깁니다. 여기는 이제 뭐 저 그 쓰레기 매립장인데 여기가 매립 완료가 돼가지고 끝났습니다. 여기 이제 다시 삼 구역이 이렇게 매립 시작했는데, 여기가 이제 무슨 골프장, 무슨 공원 막 이런 게 막 스포츠 공원 이런 게 생긴답니다. 그래서 이 매립지도 딱 끝나면은 이제 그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여기 공단 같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검단구는 일자리 자급자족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물론 이제 마곡지구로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여기 양질의 일자리가 많으니까 마곡지구 삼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인천에서 저 서울하고 제일 가깝습니다. 검단이. 그래서 음, 앞으로 검단 신도시는 완성이 되면 어, 다른 신도시 못지않게 좋은 신도시가 될 걸로 믿습니다. 그리고 요 주변이 신도시가 몰려 있어요. 영종 신도시, 청라 신도시, 루원시티, 검단 신도시, 한강 신도시, 고양 일산 신도시, 창릉 신도시 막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래서 신도시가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좋고 그 지역 발전이 빨리 되는데, 여기는 신도시가 떼거지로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도 집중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다 같이 윈윈하면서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강북은 물론 강남까지 출퇴근이 가능. 구 호선 급행. 분상제로 분양가 저렴. 삼십사 평이 사억대 수준. 젊은 신혼부부 밀집지역. 국가지정 이 기 신도시. 김포 풍무동과는 도로 하나 차이. 삼십 분 이내 일산, 청라, 마곡지역 등 이동 가능. 지하철 개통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내년 말에 완공됩니다. 인천 지하철. 딱 하나 아쉬운 건 일자리. 일자리 주변에 많이 생길 겁니다. 제 생각입니다. 일자리는 인천에서 크게 보면 송도 말고 확실한 곳은 없지 않나요? 제 생각엔 검단은 쉬는 공간으로 좋을 것 같아요. 이, 이 말도 저도 동감입니다. 인, 인천 그 검단 신도시는 이렇게 있으면은 산이 일곱 개나 있습니다. 공원도 쫙 뭐 사방천지 공원이 많습니다. 그래서 쾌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일자리도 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 전철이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마 지금 인천 일 호선, 이 호선, 뭐 지티엑스디, 서울 오 호선 뭐 막 엄청나게 들어올 겁니다. 근데 현재는 불편합니다. 그거를 어, 몇 년은 참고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 미래는 엄청나게 밝습니다. 어, 다음 소식은 조금 안 좋은 소식인데요. 제가 아파트 입주했는데 집이 이렇다면은 진짜 어, 처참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누수 현상이 뭐 검단 신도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국에 뭐 아파트 단지 많은데 어디에든지 일어납니다. 검단 신도시 쪽팔리네, 어느 아파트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랬는데 이거 신문에 다 나왔어요. 대방건설, 대방 디에트르 더 힐인가? 그 다 나왔는데 뭐, 뭐 감춘다고 되겠습니까? 이거 빨리 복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와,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네, 물이. 이 천장에 뭐 스프링클러가 터져서 이렇다는데 집주인들은 대방건설에서 호텔로 모셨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 빨리 해결해 가지고 이 저 입주한 지 새 아파트 얼마 안 됐는데 저 뭐 가구도 다 배치됐는데 이렇게 됐으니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저도 아파트 입주 내년 후년이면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 보니까 어휴, 끔찍합니다. 근데 하여튼 대방건설에서 집주인은 호텔로 모시고 빨리 이거 처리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답니다.
스프링클러가 동파되어서 이난리. 어디라고 말하고 싶지만 가뜩이나 힘든 검단 집값 더 떨어질까봐 함구합니다. 건설사 이것들 족쳐야 하는데요. 그건 그렇고 요즘 검단 개떼 소식 아시는 분 요즘도 돌아다니나요? <laughs> 이것도 옛날에 몇 달 전에 뉴스에 나왔는데 요즘에는 소식이 없습니다. 동파된 곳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쉿, 집값 떨어져요. 이건 좀 심해요. 검단 개떼는 또 뭔가요? 이슈가 끊이질 않네. 이 검단 신도시가 좋으니까 이렇게 자꾸 관심이 많은 겁니다. 이렇게 뉴스 신문 뭐 다 나왔는데 뭘 감춰요. 저기 그렇다고 뭐 집값이 저 떨어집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집값 하락기에는 뭔 좋은 소리를 해도 떨어지고 상승기에는 뭔 나쁜 소리를 해도 올라갑니다. 이 아파트 사이클이 있는 거지. 뭐 이거 억지로 이런 거 감춘다고 뭐 집값에 영향이 있겠습니까? 이거는 어느 아파트건 브랜드 아파트건 이런 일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빨리 하자 보수를 해서 어떻게 빨리 조치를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이런 일은 어디에서든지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신축인데 물폭탄 터졌다. 검단 디에트르 리버파크 부실시공 논란. 삼 단지 일 가구와 일 층 공동현관 수도관 동파로 물바다. 대방건설 입주민에게 제송. 누수 해결 위해 시공업체와 협의 중. 이게 그냥 뉴스로 보니까 이렇지, 이거 막 물이 막 줄줄 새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뉴스로 보니까 이렇지, 만약에 내가 입주한 집이 이렇게 됐다면 막 진짜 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어제죠. 인천 서구 원당동 디에트르 리버파크 삼 단지 한 가구가 수도관 동파로 인한 누수 현상으로 부엌 천장에서 물이 쏟아지고 있다. 이어 일 층 공동현관문에도 수도관이 얼었다 녹아 터지면서 물이 천장에서 쏟아지고 있는 모습. 사진 디에트르 리버파크 입주민 제공. 그래서 요즘에는 소식이 엄청나게 빨라요. 누가 하나 사진 찍어서 딱 올리면 벌써 신문 뉴스에 벌써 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소식이 빠릅니다.
대방건설이 지난해 시월 완공해 입주를 시작한 지 사 개월도 안 된 검단신도시 원당동 디에트르 리버파크가 최근 불어닥친 한파와 이, 한파의 일부 가구와 일 층 공동 현관문이 물바다가 되면서 부실 시공 논란이 불거지고 있다. 이십칠일 디에트르 리버파크 입주민에 따르면 삼 단지의 한 가구가 수도관이 동파하면서 주방을 중심으로 천장 곳곳에서 물이 쏟아지고 있다. 단지의 한 입주민은 이번 누수 피해를 입은 가구 영상을 보면 아무리 한파 때문이라지만 물이 콸콸 쏟아질 정도로 심하다며 아직 다른 가구는 누수 현상이 있는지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 정도로 심한 세대가 있다면 앞으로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두렵다고 말했다. 문제는 디에트르 리버파크가 완공 이 년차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공사를 마치고 주민 입주를 시작한 신축단지라는 점이다. 또 가구 세대 내에서만 누수 현상이 발생한 게 아니다. 삼 단지 일 층 공동현관문에서도 역시 천장에 물이 쏟아져 바닥에 물이 차는 현상이 나타났다. 이에 이십칠일 오전 열 시 팔 분 현재 부동산 실거래 중개 앱인 호갱노노에서는 단지가 자리한 인천 서구 원당동과 검단신도시 디에트르 리버파크라는 검색어가 아파트 지역 일 위를 달리고 있다. 해당 단지를 검색한 실시간 이용자 역시 이천이백 명이 넘어서고 있다. 한 이용자는 시공사와 관련 책임부서들의 대책을 요구하고 적절한 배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단지 시공사인 대방건설은 시공업체와 누수 피해를 입은 해당 가구와 일 층 공동현관문에 대한 사후 조치에 나섰다. 대방건설 관계자는 영하 십칠 도에 이르는 한파로 수도관이 터지면서 삼 단지 한 가구와 일 층 공동현관문에 있는 스프링클러가 터져 누수가 생긴 것으로 확인된다며 피해를 입은 입주민은 현재 호텔로 이동했고 대방건설이 누수 현상을 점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 주민들에게 피해를 끼쳐 죄송하고 해당 누수 현상을 바로잡기 위해 시공업체와 협의하고 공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디에트르 리버파크는 인천 서구 원당동에 자리하며 최고 이십구 층 칠 개동 칠백이십이 가구 규모로 이루어져 있다. 물론 이 저 하자는 어느 건설이건 생길 수가 있는데 이 영하 십칠 도에 이 저 아파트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바깥에, 바깥에 동파가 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이 안에서 한 아파트 동이 파이프가 터져서 물이 샌다는 거는, 그리고 이 일 층 현관도 물이 샌다는 거는 건물 안에서 새, 그, 앞, 저, 동파된 거 아닙니까? 이거는 좀 뭔가 문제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건물이 이게 저기 뭐야 단열이 잘 된다면은 이 건물 안에서 이게 동파가 된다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저 이 단열이 잘 안 되고 그러면 수도 그 계량기도 동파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저 제가 지금 사는 빌라는 보면은 이, 지어진 지 이십 년이 넘었어요. 이십 년 넘게 살았는데 이 저 수도 계량기 동파되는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리고 단열이 잘 돼가지고 이 저 영하 십칠 도 될 때도 보일러도 안 틀었는데 바깥에서 이제